안녕하세요. 다음 주에는 아, 멋진 에듀엑스포 전시회가 있습니다. 아, 다림에서는 이제 주제를 유튜브에서 강의를, 교실에서는 발표 토의를 뭐 이런 어, 주제로 이번 전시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iStudio를 이용해서 학교의 강의를 그 유튜브로 하게 되는 과정을 그 digital transform이다. 교실을 유튜브에서 하자. 어, tele presentation, 강의를 tele로 하자. 그, 그런 방송국을 이제 전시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그 에듀플러스 그 위크에 이제 그 부스들, 참가 부스가 이렇게 있는데, 다림은 요 출입구에 오자마자 오른쪽에 큰 이런 모양이 보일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강의를, 교실서 발표 토의를 하는 큰 부스가 이렇게 있으니까 쉽게 찾으실 수가 있고, 이 안에 오면 이제 강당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 발표장을 하는 강당에 저희가 엘이디를 설치해서 어떻게 강당 방송을 하는가에 대한 것을 보이게 됩니다. 따라서 이 다림은 iStation 방송국, 스테이션 방송기는 iStation, iClass 교실에서 어떻게 하느냐, iConference 회의실에 어떻게 하느냐는 큰 부스를 이제 여기서 보이게 되고, iTorium 강당은 이쪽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아, 이렇게 그 저희가 보이는 네 개의 기술, 이제 어떻게 그 방송국에 가지 않고 방송국이 교실에서, 학교 방송실에서, 학교 회의실에서, 학교 강당에서 되는가를 보이는 그런 이제 찾아가는 방송국이죠. 어, 교실이 방송국이 된다. 어, 이렇게 강의를 교실 상계 올라가면 그 강의는 전 세계가 보니까 강의가 열린 교실 수업처럼 된다. 어, 이때 이 방송 시설들이 이제는 구독 모델로 가겠다. 그동안에 이제 조달해서 구매, 또 그 캐피탈을 이용하는 이제 그 먼슬리 그, 어, 오 년, 삼 년 그 렌탈 이런 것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그냥 사용료만 쓰는 그 구독 모델도 출시를 해서 이제 특별히 예산이 없어도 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떤 것이 되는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히 이제 iStudio가 이렇게 그 구독형으로 우리나라에 만 개 이상이 넘는 스튜디오를 잘 쓰게 하고, 또 더 나아가서 교회는 뭐 한 오만 오천 군데 이런 데 방송국들이 다 오퍼레이터가 있는 데서 해왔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방송국에 가지 않아도 어, 지금 학교 방송실이나 교실에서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비에스에서 하는 것 이상을 나가게 할 수 있다. 그러면 방송국의 첫 번째로 가면 하는 거가 이 스튜디오에 가지 않습니까? 스튜디오. 그 스튜디오에 가서 멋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스튜디오를 이제 iStudio에서는 자유자재로 이렇게 만들게 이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 저 뒤에 있는 그, 그 그림을 어, 좀 다른 거로 바꿔보자. 그러면은 어, 이런 분위기로 이제 바뀌기도 하고, 뭐 이런 분위기, 뭐 이런 이제 그 도시 분위기도 이제 갈 수가 있게 되죠. 또 이 그 스크린 벽을 바꾸자. 모든 게 다 자유자재로 변하게 되어 있게 되는데, 스튜디오를 마음대로 만든다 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두 번째는 그 카메라맨들이 들어가잖아요. 어떤 카메라는 이제 파워포인트만 이제 보는 카메라도 있고, 어떤 카메라는 이제 자료만 보이기도 하는데, 뭐 풀 스크린 하면 이렇게 파워포인트가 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 그동안의 이 방송 장비들은 어, 스위처 믹서라고 하는 이런 이제 복잡한 장비들을 연결해서 이것을 어, 스위칭하면서 프로그램으로 프리뷰를 보면서 하는 장비였다면, iStudio는 어, 이 안에 믹서, 스위처, 어, 또 스튜디오 그래픽, 그 내부 컨트롤 이런 걸 다 집어넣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 방송 이 콘솔이라 그러잖아요. 이런 것이 없이 여기 한 대로 다 되는 이렇게 만들어진 장비입니다. 그러니까 방송국인 거죠. 이 방송국을 그동안에 스튜디오에 와서 찍었다 그러면 이제는 교실, 방송실에 이걸 넣어서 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이 이제 이번 iStudio의 취지가 되겠습니다. 어, 그동안에 이렇게 이제 오 년 리스, 뭐 렌탈 이런 걸로 갔었던 반면에 이번에는 어, 그 소프트웨어와 학교 방송실에 가면은 대부분의 카메라, 마이크가 다 있으니까 그것을 iStudio 방식으로 전환시키는 게 이제 한 백여만 원 정도면 다 세팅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학교에 있는 장비가 어, 이렇게 그 오퍼레이터가 있고 교사 선생님 있고 카메라맨이 있었던 학교 방송실이 누구나 혼자 하는 것이 되고, 꼭 이런 iStand 같은 걸 넣으면 뭐 편리하긴 하지만 어, 스튜디오에 있는 텔레비 한 개 혹은 두 개를 놓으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혼자 하실 수 있는 거를 세팅하면서 한 달에 삼십구만 원을 받으면 저희가 방송실 아, 위탁 운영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기존 방송실 방식을 써서는 못하죠. 그건 아주 옛날 많은 사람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새로운 방식으로 가게 되는데, 이것을 설치하는 이후에는 모든 교실로 방송실에서 하는 방송이 나가게 되고 전 세계로 유튜브를 통해서 수업이 되게 되고 줌을 통해서 양방향 어, 커뮤니케이션 교실이 되기 때문에 학교 교실이 학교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교실에서 선생님이 파워포인트 수업을 한다 하면은 iStudio를 전자교탁에 있는 데다가 설치를 하고 약간의 손을 봐야 됩니다. 교실에는 이제 컴퓨터 성능이 조금 떨어지니까 좋은 성능을 바꾸고 뭐 우리 iStudio iLectern이라는 걸 넣으면 교탁이 돼서 딱 되지만 없더라도 있는 학교 장비를 가지고 꾸미게 될 경우 역시 삼십구만 원이면 교실이 방송국이 된다. 선생님이 여기서 강의하면 줌으로도 참석한 사람이 나오고 선생님 강의는 핸드폰 나간다는 것입니다. 같은 그림이, 같은 그림이 옆에 교실에, 미국에 있는 교실에 이렇게 나가니까 아, 이러한 teleclass가 일어나게 되고 또 외부 학생들에게 보일 경우를 하이브리드 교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만들어지는 교실 설치를 월 삼십구만 원, 뭐 추가로 장비를 좀 넣으면 오만 원, 십만 원 더 들어가게 되겠지만 아, 그 개념은 대략 그 돈 안에서 된다. 교실에 설치하는데 한 백에서 만약 컴퓨터가 없으면 조금 더 비싸게 들어가겠지만 일단은 그것이 월 사용료로 보면 얼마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냥 선생님이 강의를 쭉 했는데 나오는 것을 보면 이비에스처럼 나오는 게 된다. 그런 것을 저희는 iClass다. 이제 스티브 잡스가 I자를 붙여나갔잖아요. i 나노, i 패드, 뭐 iPhone 이렇게 되는데 교실에 I자를 달면 어떻게 될까? 교실이 다른 데로 나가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iClass. 아까 한 것은 iStation. 이 iStation이라는 게 케이비에스 station 그러잖아요. 방송국. I자가 붙는 인터넷의 방송국이 된다. 어디가? 학교 방송실이. 여기서는 인터넷으로 교실 방송이 된다. 어디서? 교실에서. 그 다른 교실과 다 이렇게 연결이 된다. 그것이 되고, 회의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회의하면 이제 발표도 하고 질의도 하게 되는데, 이 회의실을 그동안에는 회의실에 가서 회의하자 이렇게 됐잖아요. 가, 가서 회의하자. 정말 안 가서 회의가 되겠느냐? 회의는 당연히 인터넷 줌으로 하는 회의들 많이 해봤으니까 될 거라고 보지만 회의실, 프레젠테이션 회의가 될 때는 그것이 안 돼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하는 회의를 하려면 현장으로 갔던 거죠. 이것을 정말 iStudio를 설치하는 회의실에서는 선생님과 자료가, 선생님이 커졌다, 자료가 커졌다 하기 때문에 이것만 보면 된다. 그 같은 영상이 옆에 교실에도 나오고 옆에 회의실에도 나오고 핸드폰에도 참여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이제 출장 가서 프레젠테이션 보러 가는데 출장을 안 가고도 보는 것이 지금 제가 하는 것 같은 이것에 훨씬 더 편안하게 볼 수가 있어서 여기서 발표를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같은 게 이제 옆에 교실로 가잖아요. 같은 게 인터넷으로 가니까 회의는 자유자재로 갈 수가 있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강당은 조금 더, 어, 들어가는데 이제 강당의 소프트웨어가 더 하이 버전이라서 엘이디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도 저희가 이제 직생 조달 생산 업체가 돼서 어, 이백오십 인치를 설계할 때 월 오십만 원. 이때는 이제 설치비가, 아, 초기비가 한 천만 원, 어, 필요하게 됩니다. 아, 그렇게 하고, 어, 월 오십만 원을 사용하게 되면 되고, 엘이디를 안 하는 경우, 학교에 있는 걸 쓸 경우에는 그냥 월 오십구만 원에 강당이 열린 음악회 중계방송처럼 된다. 그렇게 만들어질 때 이 프레젠테이션은 강사와 여기 자, 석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에 원격지 파워포인트, 어, 이 발표자들이 나오면서 역시 모든 교실에 강당 행사가 모든 교실에 중계가 되고 유튜브로 가게 됩니다. 이것을 iTorium이라고 그러고, 이 엘이디를 설치한 iTorium은 저 옆에 이제 부스에 바-, 가서 설치하게 됩니다. 자, 이때 이제 이런 콘솔 데스크가 없는 경우에, 뭐 학교에는 뭐, 뭐가 있잖아요. 이렇게 다 있는데, 만약 없는 경우에 셀프로 할 경우에는 약 삼백오십에서 오백만 원의 이 콘솔, 콘솔 데스크 하나가 한 칠백만 원 합니다. 데스크만, 모니터 없이. 여기는 모든 게 다 들어가서, 어, 삼백오십, 칠백에 설치해서 드리게 되고, 이건 추가 옵션이 되고, 이, 이 그 iLectern이나 iDesk는 다 높낮이, 전기식, 또 모니터 부착식이 돼 있어 컴팩트하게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 이 특히 그 전자칠판과 iStudio 연결되는 걸 할 때는 저희 iStudio가 이 iBoard 안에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 모니터를 더 달아도 되고, 꼭 앞에 옆에 안 달아도 교실에 달아놓으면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강의하는데 여기 그냥 나가는 거죠. 조달에 있는 iStudio 시스템과 여기를 하드웨어들을 연결한 것을 iBoard다 이렇게 이제 하고, 엘이디도 백사십 인치부터 삼백오십 인치까지 최고 화질로 저희가 iStudio 터치 이런 것이 잘 되게 integrate 했기 때문에 다림 엘이디, iLED를 공급하게 됩니다. 이때 엘이디 컨트롤러는 따로 이 장치 안에 장착이 되고, 고화질, 일반적으로 비디오 월 제어기가 iStudio가 해주기 때문에, 어, 그 강의가 멋진 강당에서 이것이 만들어지게 되는 iStudio는 종합방송국이다. 카메라 연결하고 마이크 연결하면 인터넷으로 방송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붙어있는 액세서리가 전자칠판을 연결하든 또 프로젝터를 연결, 전자칠판 두 개를 달고 프로젝터 큰 걸 하든 다 연결이 되게끔 seamless integration이 이 컨트롤러에 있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엘이디들과 모니터를 연결해서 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 강의를 유튜브에서 본다면 교실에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교실에서는 선생님이 학생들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나누고 학생들이 발표하고 토의하는 것에 선생님이 코치를 하기 때문에 강의를 다 동영상을 디지털 도메인 유튜브에 혹은 캐리스에서 하는 K무크에 올려놓게 되면 강의는 이제 모든 사람이 공유하는 것이 된다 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봤어요. 여러분, 코엑스 부스에 오시면 다림이 멋진 새로운 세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A quiet love that always stayed in corners where the light would fade. So here's my answer, years too late, left open to the hands of fate. You never asked, but still I knew. If I had written back to you.